헤더 떨어지는 볼인데요. 김인균입니다. 김인규. 자, 김인균의 패스 연결되고요.
자, 1대1 돌파해야죠. 돌파해야죠.
자, 파고듭니다.
그렇죠. 김승섭 골이야!
대전 왼발 슛! 들어갑니다. 대전 선제골이 터집니다. 김승섭이 오늘 경기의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자, 김승섭 선수 오늘 경기 초반에 크로스바를 강타했던 슈팅이 후반에 드디어 터지면서 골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김인균 선수가 빠르게 측면을 열어줬고요. 과감하게 김승섭 선수 1대1 돌파를 이은 왼발 땅볼 슈팅. 아, 그렇게 잘 막던 김다솔 골키퍼도 지금 보세요. 이 패스가 빠르게 전개가 잘 되었고요.
네.
저 과감하게 1대1 돌파를 통해서 슈팅. 야, 김다솔 골키퍼 다리 사이로 지금 들어가는 그런 대전의 오늘 첫 번째 골이 나왔습니다. 보세요.
그렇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두 명의 정호진 선수 그리고 김다솔 선수 다리 사이로 두 개가 통과되는 그런 대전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상대적으로 그러면 이제 엄지성 선수가 조금 더 아래쪽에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엄지성 선수가 이제 그렇죠.
자, 이런 거죠.
예.
자, 엄지성 오른쪽에 헤이스가 있습니다.
자, 기회인데요.
엄지성, 엄지성 골!
들어갔어요.
엄지성. 자, 결국 엄지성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엄지성 선수가 분명히 전반전 초반에는 내가 알고 있던 엄지성이 아닌데라는 느낌을 많이 줬었는데 전반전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점점 더 많이 풀린 듯한 느낌을 줬거든요.
네네.
아, 근데 이 후반전 들어오자마자 결국 선취골을 뽑아내네요.
그렇습니다. 엄지성 선수의 이제 골이 나오면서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엄지성의 시즌 첫 골이네요.
네.
자, 부산으로서는 시작하자마자 또 후반전에 또 실점을 했습니다.
복귀하고 바로 골을 넣고 진짜 엄지성 선수는 이제는 광주의 스타로 완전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그렇게 해야 되죠.
예.
네. 자, 득점 세리머니 감독과도 한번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엄지성이 스피드를 붙이니까 발렌티노스가 따라왔고 안준수가 각도를 좁히면서 나왔습니다만 뭐 속수무책이었네요.
아, 네. 마무리도 너무 침착하네요.
그렇죠. 자, 수비수들이 뒤에서 많이 따라붙었습니다만 가볍게 골문 쪽으로 방향을 틀어놨습니다.
네.
이제 부산이 바빠졌어요. 네, 자, 엄지성의 시즌 1호 골.
지금 이순민 선수.
자, 탈취에 성공한 이와세 줄곧 찼습니다. 자, 하프라인 넘어서고 있는 안산.
자, 안양 수비가 다 복귀가 됐기 때문에 오늘 약간 쓰리톱 쓰고 있습니다만 안산의 공격 신재혁 선수는 거의 터치라인 플레이를 하고 있고 두아르테 선수는 거의 뭐 투톱 요원처럼 안쪽으로 많이 당겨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다시 이상민. 네.
그 뒷공간에서 김예성 선수가 좀 더 전진을 해준다면 공격하는 상황에서 기회가 분명 올 텐데 기본적으로 수비 숫자를 줄이는데 약간 좀 거부감이 있는 안산이기 때문에 넘어갔을 때 마무리 가는 과정이 쉽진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올라가는데요.
뚫렸어요!
자, 스피드 아코스티 태클 반대편 슛!
왔어요! 왔어요! 야!
아하! 이상민 골키퍼 선방입니다.
자, 완벽한 골을 막아내는 이승빈 선수. 하지만 계속 안양의 기회입니다.
네. 자, 그리고 크로스 안쪽에서 골!
자, 들어갔어요.
선제골 황기욱 선수입니다. 1대0 앞서고 있는 안양입니다.
네, 자, 황기욱 선수 오늘 전반 초반에 슈팅도 한번 있었고 지금 장신을 활용한 문전 쇄도 선제골을 가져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양의 선제골 황기욱 선수입니다.
자, 1차적으로 이승빈 선수의 세이브가 정말 훌륭했었는데 그 뒤에 처리가 안 되면서 여기서 또 한 번 크로스를 내준 게 좀 아쉬웠고요.
네.
자, 뒤쪽에 있던 황기욱 선수가 슬근슬근 들어오는 것을 누구도 막지 못했습니다.
자, 황기욱 선수의 헤더골 이번 시즌 첫 번째 득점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득점에 성공하면서 1개 도움, 1득점, 그리고 2개의 공격 포인트를 이번 시즌에 기록하고 있는 황기욱 선수입니다.
네.
다시 두아르테. 자, 두아르테가 줄곧 찼습니다. 한 번에 길게 깔아차줬고요. 자, 여기서 강수일 선수와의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가죠.
열렸어요.
오른쪽으로 잘 봤습니다.
김경중 빨라요.
올라갑니다. 김경중.
빨라요.
빠른 발걸음 김경중.
빨라요.
김경중. 김경중.
자, 들어갑니다.
골! 김경중 팀의 두 번째 골을 신고합니다. 결국 득점 단독 1위 안양이 2대0으로 앞서갑니다.
자, 기계가 취소한 골을 오롯이 본인의 힘으로 찾아오고 있는 김경중 선수. 야, 올 시즌 물오른 득점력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김경중 선수의 팀의 추가골 안양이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야, 이 스피드 여전하네요, 김경중 선수.
네. 자, 김경중의 단독 돌파 이후에 득점포까지 다시 보시죠.
네, 어린 시절 이런 스피드, 타고난 재능을 앞세워서 프랑스 리그까지 경험을 하고 왔던 김경중 선수인데, 자, 수비수가 쫓아오긴 늦었고 마무리, 자, 슬쩍 로빙 슈팅까지 완벽합니다.
네. 자, 마무리도 정말 침착했었던 김경중 선수입니다. 자, 앞선 골 취소의 아쉬움을 완벽하게 씻어버리는 팀의 두 번째 득점포.
네. 자, 이거 금주의 골 충분히 뽑힐 수 있는 아주 멋진 장면이었습니다.
네. 아, celebration까지 완벽한 하트 사나이 김경중 선수입니다. 자, 한 번에 길게 가줬고요.
자.
자, 강수일 선수인데요.
오!
허!
야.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와, 이거 곧바로 찬물을 끼얹을 뻔한 자책골이 나올 위기였습니다.
네. 자, 강수일 선수의 엄지척.
네, 연재빈 선수 지금 또 하필이면 안산에서 안양으로 간 선수가 <laughs> 자책골 위기였어요.
<laughs> 네. 자, 두아르테 박스 모서리 근처입니다. 두아르테. 자, 왼발로 올려줬습니다만 굴절.
자, 계속된 공격 이어지고 강수일 펀치슛 골!
자, 들어가요! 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만회골! 따라가는 골이 터집니다. 안산 그리너스.
자, 아주 최건주 선수가 쇄도하면서 마무리.
네!
자, 그 전에 강수일 선수였나요? 1차적인 슈팅도 좋았습니다만 이것까지는 정민기 골키퍼가 완벽히 막아냈는데, 야, 완벽한 마무리 최건주 선수의 쇄도였습니다.
네! 자, 최건주 선수의 따라가는 득점포. 안산화 스타디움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양팀의 스코어는 2대1.
자, 여기서 네, 강수일 선수의 감각적인 슈팅 좋았고요.
네.
자, 포기하지 않았던 최건주 선수의 마무리 훌륭했습니다.
자, 여기서 살짝 돌려놓고 자, 강수일 선수의 터닝 슈팅 이후에 세컨 볼 최건주 선수의 마무리입니다.
네, 최건주 선수가 뒤쪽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옵사이드가 전혀 아니었고요.
네.
야, 경기 재밌어지는데요, 갑자기.
네. 자, 최건주 선수 이렇게 되면 이번 시즌 두 번째 득점포를 성공시켰습니다.
자, 경험을 펼쳐봤습니다만 먼저 원바운드 유광현이 밀고 가는데요. 박스 안에서 자, 페널티킥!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아, 지금은 경남 수비가 사실 그렇게까지 위험하진 않았었는데 조금 판단이 미흡했고 서로가 좀 미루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적극적으로 달려던 유광현 선수에게 페널티킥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아, 키킹을 했네요.
자, 아하. 달려드는 유광현 선수를 향해서 이제 공을 걷어내는 그 상황 그대로 유광현 선수에게.
사실은 저 장면에 앞서서 확실하게 걷어낼 수 있는 상황이 있었는데 네.
아, 그렇죠. 예. 자, 과연 오늘 시즌 자신의 마수거리 골을 성공시킬 수 있을지 송승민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송승민. 자, 송승민의 슛! 골! 가볍게 페널티킥 성공한 송승민 올 시즌 첫 골을 기록하면서 1대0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네, 아, 동료들이 모두 가서 격한 또 축하를 해주고 있고, 제가 알기로 송승민 선수가 거의 맏형격인데 네, 너무 두드려 맞네요.
아, 예. <laughs> 너무 격한데요? <laughs> 예, 그렇죠.
<laughs>
<laughs> 강민규가 뒤로 발을 뻗으면서 공을 잡아보려고 했습니다만 에르난데스가 속도를 높입니다.
숫자적으로 모처럼 해볼만해요.
빠른 역습 에르난데스. 자, 잡아내면서 마지막에 걸렸지만 뒤에서 잡아냈습니다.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자, 바로 올려야죠.
박광일 크로스 헤더 뒤쪽으로. 자, 슛! 골! 동점골! 이영! 1대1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예, 1대0이라는 스코어가 불안하다는 게 이렇게 한 번의 찬스로 경남도 따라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박광일 선수가 멈추지 않고 그대로 올린 크로스 선택이 아주 좋았고요. 여기서 이광선 선수 맞진 않았지만 세컨 볼이 경남에게 온 거죠.
예. 예. 그렇죠. 이광선 선수 뒤로 흘러나갔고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이영 놓치지 않고 바로 골망을 흔들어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호인 선수의 허벅지 앞쪽을 맞고 이우혁 선수 쪽으로 날아갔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전혀 경남의 의도한 플레이는 아니었지만 결국은 결과를 경남이 잡을 수도 있는 게 이런 한 장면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왼쪽에서 올려줬어요. 그리고 헤더 뒤로 돌려줬습니다만 뒷걸음질 치면서 다시 또 올려줬었던 상황. 다시 슛! 골! 김강국의 원더골입니다.
야, 이거는 약간 지금 에르난데스 선수의 나비 효과라고 해야 될까요?
아, 예.
결정적이었던 역습 찬스를 경남이 살리지 못했고 거기서 좀 어이없이 에르난데스 선수 교체돼 나갔는데 거기에서의 집중력이 흐트러진 것을 충남아산이 놓치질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뒤쪽으로 흘러나가는 공을 가슴 트래핑 이후에 바로 때려냈었던 김강국의 팀의 리드를 다시 가져오는 결정적인 골이었습니다. 자, 가슴으로 떨궈놓고 뭐 지체 없이 오른발로 때려냈었던 김강국. 자신의 올 시즌 2호 골을 기록해냅니다. 그리고 또 한번 길게 뿌려주고 역습을 이어가 봅니다. 가운데에서 이광선, 왼쪽에 있는 에르난데스에게 빠르게 수비 진영 자리를 잡아놓은 충남아산. 왼쪽 라인 근처에서 공을 살려내 봅니다. 자, 에르난데스 왼발 크로스 헤더! 골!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박지환이 만들었습니다.
야, 경남 그냥 무너지지 않네요.
결국에는 2대2 동점을 만들어내는 경남입니다.
야, 박지환 선수가 3라운드 안양 원정에서도 정말 극적인 결승골을 헤더로 만들었었는데 이번에도 전방으로 올라가가지고 해결을 해냅니다.
예. 와, 경기 종료 얼마 남겨놓지 않은 추가 시간에 결국에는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경남FC 박지환이 머리로서 만들어냈습니다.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